안녕하세요. 전 조은이에요. 오늘은 세 팩, 세, 세 팩을 개봉할 거예요.
무슨 팩인데?
전설의 고동.
다 보여주세요. 오.
개봉하겠습니다.
하나씩 보여주세요.
삐삐, 아라리,
삐삐. 여기, 여기 보여주고, 여기. 응.
크라파,
응?
픽시, 메타클로스, 마리, 디안시, 디안시 홀로카드.
응. 메타그로스 좋은 건데? 말이. 봐봐, 디안시가 좋은 거야? 오, 디안시 홀로카드.
또 올 거고요.
음.
쉐미 비스타도.
쉐이미 비스타가 있어요.
네.
우와.
그 다음에 두 번째 팩 개봉.
두 번째 팩 개봉.
우, 우, 우파, 대단네, 피콘,
여기 보여주세요. 우파. 대됐네. 피콘.
다크펫,
다크펫.
소콘,
소콘.
울퉁불퉁맷, 레지락.
레지락! 레지락 좋은 거잖아, 그치?
음, 레지 포켓몬.
응.
이렇게.
레지 아이스도 있고.
네. 그 다음에 마지막 팩.
응. 마지막, 마지막 전설의 고동.
아, V랑 브이맥스는 한 개씩 나와긴 하는데.
어, 이번에 나올 것인가? 안 나올 것인가?
나왔다.
나왔어? 이거 보여줘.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면서, 뭐야.
알겠어.
메타, 메탕이 아까 진화해가지고 메타그로스 되는 건데?
메탕이, 페라파,
응? 페라파, 응?
왕자리,
왕자리, 메가자리 되는 왕자리, 나시, 아라리, 아라리가 진화한 나시.
나, 응, 나시, 찌르성게,
찌르 성게알, 성게알 맛있는데.
튼튼치즈,
튼튼치즈.
마위핑 브이맥스 하이퍼레어.
<gasps> 오, 하이퍼레어? 진짜 좋은 거다.
음, 육십구 파
마위핑 브이맥스? 보여줘. 다시 자세히 보여줘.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응?
오늘 제가 좋아하는 카드 세, 두 장은 나왔긴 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카드 기본, 그리고 마위핑 브이맥스 하이퍼레어 브이맥스 한 개 나왔습니다.
응. 오, 나왔습니다.
아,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